오늘은 아직도 외면하고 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기도회를 또 시작하려고 합니다. 다 같이 오늘의 본문 성경절 제가 홀수절을 읽으면 여러분들이 짝수절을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 아멘. 버드대학교 성인발달연구소에서 무엇이 사람을 행복하고 건강하게 하는지에 대해서 역대 최장 기간을 거쳐 연구를 했다고 합니다. 75년간 724명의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마다 그들의 직업과 가정, 생활, 건강 상태에 관해 설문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연구는 굉장히 희귀하다고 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연구가 10년 이내로 끝이 난다고 합니다. 연구 자금이 바닥나거나 혹은 연구자들이 흥미를 잃거나 아니면 1세대 연구자들이 그것을 그만두거나 하면 이 프로젝트가 거의 10년 안에 그냥 무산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프로젝트는 75년간 해운이 겹치고 겹치고 이렇게 진행되어서 75년 동안 연구를 한 것입니다. 이 결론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간단하게 요약하면 행복한 건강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부나 명예 혹은 열심히 노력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좋은 관계가 사람들을 행복하고 건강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연구 결과처럼 인간의 관계는 사람들의 행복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반대로 말하면 인간관계가 좋지 않는 사람은 가장 불행하다고 볼 수도 있겠죠. 어려운 일이라도 동료들과 이렇게 관계가 좋으면 일이 힘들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쉬운 일이라도 동료들과 관계가 어려우면 굉장히 일이 힘이 듭니다. 가정에서도 부부가 관계가 좋으면 어떤 힘든 일을 만나더라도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그러나 부부 관계가 좋지 않으면 사소한 것도 쉽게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가 단절되고 사람들은 홀로 이렇게 남겨졌을 때 가장 큰 아픔을 느끼고 그리고 고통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프고 고독한 길을 주님께서 가셨다는 것입니다. 본문 10절에 보시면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을 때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고 라고 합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이 낮은 땅에 오셨는데 이 세상 사람들은 그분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했습니다. 세상은 그분을 외면했습니다. 지금 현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현 시대 사람들은 그분이 놓여야 할 자리에 인간의 이성이 맞는 이론이 놓이고 그분이 앉아야 할 자리에 자신의 자아가 앉아 있습니다. 세상은 점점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지식은 점점 축적되고 쌓여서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인간의 생활 수준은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에 대한 지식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주님이 설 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제 친구 중에도 저는 원래 신앙을 안 했던 사람이라서 기독교가 아닌 친구들이 많은데 친구에게 한번 이렇게 물어보았습니다. 너는 무엇을 믿느냐 했더니 그 친구가 말하기를 나는 나를 믿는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했습니다. 야, 이 친구야, 그런 너를 만든 건 또 하나님이다. 이처럼 세상은 주님을 도무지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기에 이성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것은 거부합니다. 주님을 알지 못하기에 엉뚱한 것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아직도 이 세상에서 외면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세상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마저 그분을 거절했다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라고 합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죠. 세상은 그를 몰랐고 무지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못 알아볼 수도 있었죠. 그러나 메시아를 기다리고 주님을 세상에 알려야 할 자기 백성이 예수님을 거절한 것입니다. 시대의 소망 9장을 보면 예수님의 유년 시절이 많이 적혀 있는데 9장의 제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투쟁의 시절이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님의 공생애가 아니라 그분의 유년 시절이 더 투쟁의 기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제가 9장을 자세히 읽어봤어요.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니까 왜 공생애가 아니라 유년기간이 더 투쟁의 기간인 걸 제가 깨달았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거기 보면 우리 창조주께서는 철저히 혼자였어요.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현대 말로 하면 이렇게 왕따를 당했다고 보면 됩니다. 왕따. 주님 자신이 랍비들의 규례를 지키지 않았다고 견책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그의 친형제까지 핍박을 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자신의 어머니 마리아에게도 이해받지 못하고 종종 충고를 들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끝에는 그와 3년 이상을 같이 다녔던 그 12제자 중 한 명은 그를 팔았죠. 가장 아끼던 제자 중 한 명은 그를 3번이나 부인했습니다. 그를 이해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시대소망 중 이런 글이 있습니다. 유년, 청년, 장년 시대를 통하여 예수께서는 홀로 다니셨다. 그는 순결하고 신실하사 홀로 포도즙 틀을 밟으셨으나 백성들 가운데 그와 함께 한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지금 우리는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외면하고 계시진 않으십니까? 세상은 그분을 배우지 않아서 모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의 백성들, 특히 우리 재림교인들은 그분을 외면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나 고민을 합니다. 청년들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하고, 주부들은 드라마 다음 편은 무엇일까 이렇게 <laughs> 고민을 합니다. 그렇게 많은 것에 관심을 가져요. 그런데 온갖 것들을 걱정하고 고민하고 관심을 가지지만 정작 가장 중요한 주님에 대해서는 관심을 잃어버린 시대입니다. 창조주이신 주님은 탄생부터 굉장히 초라했어요. 말구유에서 태어났으며 백성들은 아무도 그를 알지 못했습니다. 유년 시절에도 형제들에게 시기를 받았고 이웃들에게 외면받으며 살았습니다. 공생애도 그는 혼자 그 길을 갔고 광야에서도 사탄의 시험을 홀로 이겨내셨습니다. 주님의 생애 마지막에는 십자가의 길을 홀로 가셨고 사람들에게 침뱉음을 당하고 가시관을 쓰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는 하늘 아버지와 관계가 단절되었습니다. 철저히 혼자였고 그 고통을 홀로 감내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외면당하고 계신 것입니다. 심지어 그분의 백성들도 거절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나는 어떤가? 목사인 나는 어떤가?
참 부끄럽더라고요. 그러나 이렇게 주님을 외면하고 핍박하고 거절하는 나약한 죄인들 위해 아직도 그분은 사랑을 드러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12절에 보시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저희가 아무리 밀어내도 아무리 그분을 거절해도 영접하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를 뭐 하신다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 영문으로 보면 사실은 이 영접하는 자 앞에 뭐가 빠져 있냐면은 그러나가 빠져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가 왜 빠져 있냐면 그 앞에 그 성경절과 대조를 이루는 것입니다. 정확하게 번역하면 그러나 영접하는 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너희들이 아무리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거절하고 외면해도 그러나 예수님은 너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고 우리를 위하여 구원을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같은 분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주님을 알지 못하고 외면하고 자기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 각자를 잘 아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들을 생각하십니다. 저와 같지 않는 분이 하나님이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제 상식으로는 예수님은 이해할 수 없는 분이에요. 정말 끈질기게 외면하고 거절하고 도망가는 우리들을 끝까지 쫓아오셔서 자기의 자녀를 삼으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9절의 말씀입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느니. 그분께서는 각 사람 한 명 한 명 한 명을 찾아가셔서 빛을 비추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그분을 혼자 두지만, 예수님은 홀로 남겨지셨지만 그분께서는 고독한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 찾아가신다는 것이죠. 과거에 아픔이 많았던 사마리아 여인은 혼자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홀로 있는 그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38년 동안 앉은뱅이였던 고독한 병자를 주님께서는 찾아가셨습니다. 모든 백성에게 욕을 먹고 혼자가 되었던 삭개오를 주님께서는 찾아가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께서는 우리들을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주님께서는 홀로 남겨진 아픔을 아시기에 절대로 우리를 홀로 남겨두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주님은 각 사람에게 빛을 비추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한 명도 빠짐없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마이클 오노라는 미국의 인기 있는 미식축구 선수가 있습니다. 이 이름을 대면 미국 사람은 모를 사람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그렇게 유명한 미식축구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청소년 시절 아버지는 이렇게 자살하고 어머니는 마약 중독에 걸려서 그런 이제 어려운 형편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18세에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기독교 학교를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자기의 몸무게가 155kg에다가 굉장히 그 성격이 어떠냐, 말이 없고 굉장히 폐쇄적인 성격이었어요. 그래서 그부들이랑 이제 학생 친구들이랑 어울리지 못해서 선생님도 별로 그를 안 좋아했다고 해요. 그래서 다 피해버려요. 혼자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방황하기 시작하고 항상 학교를 가지 않고 거리를 돌아다니며 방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매일 잠잘 곳을 찾아 밤마다 돌아다녔습니다. 그런데 하루는 겨울에 반팔티를 입고 그 추운 날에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어떤 중년 여성이 그에게 다가왔어요. 그녀의 이름은 니엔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겨울에 반팔티를 입고 돌아다니던 그를 불쌍히 여기고 하룻밤 이렇게 집에서 재워주게 됩니다. 그것이 인연이 되어서 리엔은 자신의 가정에 이 마이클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법적으로 그를 자기 자녀 삼은 것입니다. 그의 자녀가 되고 보살핌을 받자 마이클 오노는 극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자신의 장점을 살려 미식축구를 시작하는데 결국 그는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미식축구 선수가 된 것입니다. 세상에 그가 알려져서 마이클 오노의 생애를 담은 이 영화도 제작되었습니다. 영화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 청소년 때 자기 친구들의 일생을 보여주는데 그 대부분이 사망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친구들이 마이클 오노처럼 화목하지 않은 가정에 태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빈민가에 살면서 여러 가지 또 나쁜 활동을 하다가 다 총에 맞아 죽거나 자살을 하거나 마약 중독으로 죽거나 이렇게 다 죽은 것입니다. 만약 마이클 오노도 니엔이라는 사람을 만나지 않았다면, 니엔이 그를 홀로 두었다면 아마 똑같은 운명을 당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리엔이라는 그런 어머니를 만났기에 가장 유명한 스포츠 선수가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우리도 사단이 장악하고 있는 이 죄악으로 가득 찬 영적 빈민가에 살고 있습니다. 홀로 있던 마이크 오너가 리엔을 만난 것처럼 주님도 우리를 만나 영적 고독에서 해방되고 생명을 우리가 얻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극적으로 죄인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변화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주님을 외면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를 살려주신 그분을 홀로 남겨두고 있진 않으십니까? 그러고 있다면 이제는 마음 문을 열고 주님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경을 읽지 않고 놓았다면 다시 성경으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위해 무릎 꿇지 않았다면 우리는 다시 무릎 꿇어야 합니다. 이제 이 7월을 시작하는 이 달에 우리 모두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 나아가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이 한 달이 되기를 바라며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를 불러주시고 이 아침에 또 월삭기도회로 첫 달을 시작할 수 있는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너무 약하고 제가 너무 좋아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매 순간 저희를 찾아와 주셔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그 빛이 우리의 마음에 비쳐 주님을 놓지 않고 주님을 외면하지 않고 주님과 함께 항상 매 시간을 동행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